일단 카르마를 해볼 건데, 카르마가 일단 설명을 먼저 할게요. 블리츠에 있는 통계를 한번 봅시다. 일단 룬 세팅은 기본적으로 이게 맞긴 해요. 깨달음 주문작을 이렇게 찍고 마법의 신발과 이제 통찰력 아니면은 비스킷인데, 보통 원거리 서포터 상대로 찍으면은 비스킷이 괜찮고요. 근거리 서포터면은 우주적 통찰력이 괜찮습니다. 스펠은 점멸과 점화를 베이직으로 들고, 원딜이 만약에 순간이동을 든다 그러면은 힐을 듭니다. 템트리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향로가 아니라 구원을 먼저 가고 구원 다음에 향로를 가면은 좀 괜찮거든요. 왜냐하면은 구원이 나오는 타이밍에는 bottom을 타워를 밀고 미드나 top으로 가서 또 타워를 밀거든요. 근데 이때 구원이 있으면은 미드에 있었을 때 사이드에서 갱했을 때 먼저 지원을 해줄 수도 있고, 이거는 가서 구원을 봐줍니다.
평화가 함께.
구원을 봐주고
라스리안 온비.
시야가 보이죠? 나이스. 이게 구원. 그래서 구원의 힐량이 좀 더 많이 쓸 수 있어서 구원을 먼저 가고, 향로를 두 번째 코어로 가서 이제 한타 때 궁 2, 개인 2 이렇게 써가지고 향로가 이때부터 받는 게 좋습니다. 신발은 기동신 아니면은 아이오니아 장화라고 생각해요. 저는 깨달음을 찍는 이유가 얘는 쿨다운이 진짜 중요한 챔프거든요. 그래서 깨달음 찍어서 오버쿨감이 되어도 AP로 환산될 수 있게 템트리를 그렇게 유동적으로 해주고, 스킬 트리 같은 걸 보면은 당연히 Q가 먼저고요. QEW는 국룰이에요. QEW 국룰이고 절대 3레벨에 Q 2개 찍는 실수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이제 갱킹도 안 되고 Q를 2레벨 찍었을 때 빗나가면은 사실상 고무 하나밖에 없는 상태로 라인전 하는 거거든요. 그건 진짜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갱킹 호응, 갱킹 왔을 때 살아갈 수 있는 W를 무조건 3레벨에 찍어주면서, 이제 카르마 같은 거는 라인전이 원거리다 보니까 금방 터질 수도 있어요. 상대가 좀 많이 힘들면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Q를 찍다가 한 4레벨쯤 돼서 갑자기 포블이 나. 그러면은 E를 그때부터 찍어요. Q를 찍은 게 아니라 Q는 딱 라인전을 이길 수 있는 데까지만 찍고, 그래서 보통 4레벨까지만 찍거든요. 5레벨 안 찍고. 그래서 E를 찍습니다. E를 찍는 이유는 이제 한타 phase에 들어갔을 때 정글 서포트 원딜한테만 만트라 고무를 써줘도 효율이 정말 좋기 때문에 E를 그때부터 찍고 나머지는 이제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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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찍으면 됩니다. 궁은 레벨마다 찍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스킬 트리 가시면 돼요. 그리고 카르마가 라인전이 좋은 친구들은 소나, 룰루, 바드, 나미, 자이라, 브랜드 원거리 서포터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상대로 카르마가 괜찮습니다. 그 외에는 반반 매치업이나 힘든 매치업 소라카, 알리스타, 레오나, 노틸러스 요즘 자주 나오는 거. 럭스 상대로는 힘들어요. 제가 플렉스포 때 인간젤리한테 한번 두드려 맞아보니까 힘들어요, 럭스는 확실히. 왜 카르마가 이 챔피언들 상대로 좋냐? 자, 일단 카르마는 기본적으로 Q에 범위가 있어요. 이 범위를 잘 아시는 게 중요해요. 원거리 라인전은 제일 중요한 게 라인을 먼저 밀어야 되거든요. 라인을 먼저 밀어야 상대방 미니언에 내 스킬이 안 막히고 만트라 Q를 그냥 아무런 바리게이트 없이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상대로 먼저 밀 수 있는 주도권이 있어요. 소나 Q 써요. 두 명밖에 안 맞죠? 자, 룰루 얘는 밀려면은 라인에 Q를 써야 돼요. 하지만 그것도 카르마보단 세지 않습니다. 바드, 평Q 사실상 미니언을 민다기보다는 챔피언 때려서 밀어내는 챔피예요. 나미 1레벨 W 찍죠? 힐량은 이기지만 라인은 당겨집니다. 자이라는 라인에 식물을 얼마나 깔았냐에 따라 달라요. 브랜드도 원거리 미니언이랑 같이 W 맞추는 거 아니면은 라인이 결국 카르마가 밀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카르마가 좋은 상대 매치업은 이렇게 푸시가 잘 안 되면서 사거리가 이렇게 길지 않은 챔피언들, 그리고 항상 카르마는 이 챔피언들을 만났을 때 절대로 선 푸시를 뺏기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이어지냐, leash를 반대로 하거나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무조건 라인에 먼저 가고 상대가 강가로 오거나 blue leash하고 뭐 red leash하고 오는 부시를 딱 먹어서 만트라 Q각을 봐준 게 제일 좋아요. leash를 하고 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솔직히 저는 별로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은 나는 leash하고 오고 상대는 leash 안 하고 바로 라인에 있으면은 만트라 Q를 한 대 맞추는 걸 포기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가 2레벨 찍고 나서부터는 스킬 두 개 두 개 있는 상태에서 카르마가 좀 약하거든요. 먼저 라인을 민 상태에서 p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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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2렙 주도권 먼저 잡고 계속 deny 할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이게 제일 좋습니다. 원딜의 푸시가 느린 챔프도 카르마가 그거를 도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카르마가 반반 챔프예요. 반반 챔프. 잘하면은 이기는 거고. 그리고 카르마 제일 잘 맞는 챔피언이 뭐냐면은 일단 제일 좋은 순서부터 알려줄게요. 이즈리얼, 11을 지금은 쓰기 힘들지만 케이틀린, 이 세 개가 제일 좋아요. 이 세 개가. 왜냐면은 이 구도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이즈리얼이 Q에 슬로우가 묻으면은 Q 맞추기 쉬워지니까 일단 이즈리얼이 라인전이 약한데 라인전 우위점을 딱 잡는 순간 단점이 사라지죠. 그래서 그게 괜찮고, 11 같은 경우에는 카르마가 Q를 아낄 수 있는 그 코스트가 줄어들어요. 11가 먼저 라인 밀어주고 카르마가 그걸 이용해서 Q나 만트라 Q를 맞췄을 때 슬로우 걸리니까 거기다가 11가 Q 맞춰서 짤짤이 좀 더 좋고, 케이틀린도 비슷한 맥락으로 라인 밀어주면은 Q 맞췄을 때 피스메이커로 Q 맞춰서 정빵 데미지 맞춰주고. 그래서 이 세 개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논타겟 Q가 있다. 그래서 카르마의 슬로우와 같이 맞추면은 효율이 올라가고 푸시를 똑같이 잡으니까 좀 더 시너지가 나는 거예요. 시너지. 진은 별로예요. 진은 약간 자이라 같은 애들이랑 좋은 거고, 바루스도 자이라 같은 애들이랑 좋은 거고, CC가 있으면 좋은 애들이랑 그냥 짤짤이가 좋은 애들은 별개예요, 별개. 그리고 카르마가 50대 50 가거나 실수하면은 힘든 매치업이 이제 소라카, 알리스타, 레오나, 노틸러스인데 쓰레쉬도 있어요. 여기서 왜 힘드냐? 일단 소라카, 알리스타는 기본적으로 힐이 있어요. 카르마에게 없는 힐이 있어요. 만트라 W 쓰는 거 말고. 그래서 알리스타를 진짜 흠신나게 1레벨부터 패도 3레벨부터는 알리스타가 포션 먹고 피관리 좀 잘하면은 카르마 W 종에 풀 빼고 죽일 수 있어요. 그리고 소라카는 얘도 Q쿨이 너프당이지만 라인에 Q 쓰면서 밀고 QQ 교환을 해요.
그럼 소라카는 그냥 데미지에 평타에 힐도 있고, 카르마는 평 Q 했는데 그냥 데미지만 주고 나는 데미지 온전하게 다 받고, 이렇게 계속 Q짤 Q짤 하게 되면은 좀 힘들어요. 소라카 카르마 구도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오나 같은 경우에도 비슷해요. 얘는 은근히 라인전 압박을 잘해두면은 좋긴 한데 6레벨부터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아서 갱킹 압박이 심함. 이게 레오나의 이유예요. 그 다음 노틸러스, 쓰레쉬 이런 애들은 그냥 공통적으로 똑같아요. 그랩이 있다. 순간적으로 거리를 좁힐 수 있는 그랩이 있으니까 그냥 힘든 거예요. 그랩을 계속 안 맞고 poking 계속하고 상대 그랩 땅에다 쓰면은 이기는데, 그랩 한번 거기서 당하고 뭐 쓰레쉬가 플래시 랜턴 이ganking 하거나 그러면은 그냥 죽는 거죠. 그런 걸 잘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매치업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소라카 상대로는 답이 뭐냐. 소라카와 딜교환을 1대1로 하지 말고 상대가 스킬 먼저 소모하게 만든 다음에 라인에 스킬 써서 밀어주기. 우리가 상대 부시를 먼저 먹으면은 소라카가 이제 뒤로 빠지게 되고 카르마가 부시에 점령해서 Q 아끼고 있으면은 소라카도 결국에 Q를 쓸 수가 없어, 상대한테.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하게 되면 카르마 소라카 구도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라인 올 때마다 카르마의 Q splash damage를 진짜 잘 이용해야 되거든요. 근접 미니언이랑 뭐 원거리 미니언이 이렇게 겹쳐 있으면은 거기다 Q를 쓰면서 상대를 같이 맞춰주고 라인까지 밀어주는 효과를 봐야 돼요. 그래서 소라카 상대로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두 번째로는 W 이용해서 갱킹 호응 노리기, 피관리 필수. 자, 이렇게 해서 소라카에게 없는 CC를 이용해가지고 소라카를 상대하면 됩니다. 그리고 알리스타를 못하는 사람을 만나면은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게 1레벨부터 와드 아끼고 라인은 최대한 밀지 않으면서 평타 견제가 제일 중요해요. 알리스타랑 할 때 상대는 미니언 계속 놓치게 하면서 최대한 3레벨 늦게 찍게 하면서 견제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알리스타 피를 어느 정도 빼고 원딜이 CS 먹으려고 할 때 원딜이랑 같이 평타 견제, 이렇게 하면은 알리스타는 뒤에서 구경하고 있어야 되고 원거리 딜러가 이제 CS 하나 먹으려고 할 때 같이 원딜이 안 무빙해서 평타 한 대씩만 치면은 주문도둑검 평타 나가고 원거리 딜러 평타 나가고 이러면서 좀 더 원딜 피 관리가 안 돼가지고 한방 싸움 못 걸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리스타는 견제하게 되고, 만약에 잘못됐을 때 이제 알리스타가 풀피다 그리고 막 3레벨 무난하게 찍었다 그러면은 개기면 안 돼요. 황소한테 들이박으면 그냥 죽습니다. 이게 됐을 때가 제일 좋아요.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알리스타와 동일. 6레벨부터 궁극기 생각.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냐. 라인을 항상 먼저 밀고 변신와드를 상대 정글 쪽에 설치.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 레오나 상대로는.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하면은 상대 정글 동선을 읽히게 만들면서 우리 mid top에 영향을 주는 게 카르마가 할 수 있는 게 다예요. 노틸러스 쓰레쉬는 똑같아요. 그래 피하고 견제. 상대가 그랩 들고 있을 땐 미니언 껴서 원딜 견제하기. 그냥 이거 그랩류 만나도 끌리면 EW 점화로 대응하지 못하는, 그렇게 하면은 이미 진 거예요. 왜냐면은 자, 생각해봐요. 자, HP가 이게 카르마고 이게 쓰레쉬예요. 땡겼어요. 그럼 카르마 피가 이렇게 쭉 내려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카르마랑 이제 원딜이 한번 땡겨요. 근데 다음 스킬 쿨이 얘네가 먼저 와. 그래서 이렇게 딱 빠지고, 그리고 견제 그랩 했을 때 얘는 여진이 터져있어요. 보통 그랩 챔피언들은 여진이 있어요. 노틸러스, 쓰레쉬, 뭐 파이크 이런 애들. 그래서 내가 반응을 해서 얘한테 딜을 다 넣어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랩 챔피언 상대는 그냥 그랩을 안 맞는 게 베스트예요. 그랩을 맞으면은 그냥 그거는 버티는 거지 반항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알리스타 대 블리츠, 브라움 대 블리츠 이런 게 아니고 카르마 대 그랩 챔피언이니까. 그래서 이 정도가 개요입니다. 개요.